매일 밤 잠 못 이루게 하는 투자 고민이 있으신가요? 복잡한 차트 분석, 쏟아지는 뉴스, 그리고 늘 마음을 흔드는 감정적인 결정들. 혹시 나 대신 돈이 스스로 일해주면 좋겠다는 꿈을 꾸신 적은 없나요? 오늘 그 꿈을 현실로 만들 자동화 투자 시스템의 모든 비밀을 공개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더 이상 돈 때문에 불안해하지 않고 시간을 벌며 진짜 자유를 누리는 삶의 로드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수많은 초보 투자자들이 복잡한 시장 앞에서 좌절합니다. 시작은 야심차지만 잦은 매매와 조급함으로 원금을 잃거나 수익의 기회를 놓치곤 하죠. 이는 단순히 지식 부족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안에 깊이 뿌리내린 심리적 오류 때문입니다. 누구나 더 많은 돈을 원하지만 막상 시장의 변동성이 닥치면 두려움에 휩싸여 팔아버리거나 남이 큰 수익을 얻는 모습에 조급해져 무리한 투자를 감행합니다. 결국 이 복리의 마법을 끝까지 경험하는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워런 버핏조차 복리는 인류 최대의 발명이라 했지만 대부분은 그 혜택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고 중간에 포기하고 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악순환의 굴레를 끊고 안정적으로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을까요? 해답은 바로 인간의 감정을 배제한 돈이 스스로 일하는 시스템을 만드는 데 있습니다. 자동화 투자 시스템은 단순히 주식 앱에서 자동 매수를 설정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이는 명확한 목표 설정, 꾸준한 실행, 그리고 심리적 방어 장치까지 갖춘 강력한 재정 독립 엔진입니다. 우리가 노동을 통해 소득을 얻듯이 이제는 우리의 자본이 스스로 일해서 소득을 창출하도록 만드는 구조를 설계하는 것입니다. 복잡한 시장 예측이나 단기적인 등락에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시스템을 믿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히 나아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시스템은 당신이 잠든 사이에도, 여행 중에도, 심지어 다른 일에 집중하고 있을 때에도 묵묵히 당신의 부를 늘려줄 것입니다. 이 자동화 시스템의 첫 번째 핵심은 원금 집착 대신 시스템을 믿는 태도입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는 내 원금은 줄어들면 안 된다는 강박에 시달립니다. 하지만 성공적인 투자자들은 원금을 지키려는 집착보다 자신이 세운 투자 시스템의 원칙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시장이 마이너스 20% 하락해도 매달 S&P 500 EFT에 300만 원을 자동 투자하기로 했다면 그 원칙을 흔들림 없이 지켜야 합니다. 이것은 단기적인 손실에 연연하지 않고 장기적인 복리의 힘을 신뢰하는 자세에서 비롯됩니다. 실제로 2008년 금융위기, 2020년 팬데믹 폭락과 같은 역사적인 시장 혼란 속에서도 꾸준히 자동 이체를 유지한 투자자들은 결국 엄청난 반등의 과실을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원금을 잠시 지키려다 시장을 떠난 사람은 복리의 불꽃이 터지는 순간을 놓쳤지만 시스템을 굳건히 지킨 사람은 결국 그 결정적인 기회를 잡아냈습니다. 이처럼 투자의 시스템 보존이 원금 보존보다 훨씬 중요한 근본적인 부의 축적 원리입니다. 두 번째 핵심은 지루함을 견디는 힘입니다.
자동화 투자의 길은 흥분과 극적인 드라마가 아니라 대부분 지루함의 연속입니다. 매달 똑같은 금액을 넣고 몇 년간 계좌를 들여다보면 별다른 변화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눈에 띄는 성과가 보이지 않는 지루함의 구간에서 많은 이들이 이게 맞는 길인가? 하고 의심하며 결국 중도에 포기합니다. 하지만 흔들리지 않고 자산을 키워낸 사람들은 지루함이 곧 안전신호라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이해합니다. 그들은 계좌의 미세한 변화에 초점을 맞추기보다 10년, 20년 후의 자산 구조를 머릿속으로 그려보며 흔들리는 마음을 다잡습니다. 마치 마라톤 선수가 중간 지점에서 갑자기 전속력으로 달리지 않는 이유는 전체 코스를 알고 결승선을 향해 꾸준히 페이스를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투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루한 구간을 폭풍 전야의 고요함으로 이해하고 묵묵히 버틴 사람들만이 결국 복리의 결실을 맛보게 됩니다. 이 지루함을 인내하는 능력이야말로 복리의 폭발적인 힘을 온전히 누리기 위한 가장 중요한 심리적 덕목입니다. 세 번째 핵심은 공격과 방어의 균형을 잃지 않는 분산 전략입니다. 자동화 시스템이라고 해서 단순히 하나의 자산에만 몰빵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선택입니다. 성장 잠재력이 높은 QQQ 같은 미국 기술주 EFT에만 올인하는 것은 지나친 공격이며, 반대로 현금만 쥐고 있으면서 시장의 기회를 놓치는 것은 잘못된 방어입니다. 성공적인 자동화 투자자는 공격 자산과 방어 자산의 균형을 통해 심리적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예를 들어 S&P 500 EFT나 나스닥 100 EFT와 같은 성장형 자산에 주력하면서도 TLT 같은 미국 장기채, EFT 안전자산인 금, 그리고 일정량의 달러 현금과 같은 방어 자산을 포트폴리오에 함께 운용하는 것입니다. 계좌에 금이 10%라도 들어있다면 시장 폭락 시에도 마음이 덜 흔들리고, 현금이 조금이라도 준비되어 있다면 시장에 매력적인 기회가 왔을 때 적극적으로 매수하여 추가 수익을 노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적인 균형이 있기에 투자자들은 거대한 시장 파도 앞에서도 자신의 포지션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문제를 넘어 흔들림 없는 투자를 가능하게 하는 강력한 심리적 방어 장치이자 자산 관리의 핵심 원칙입니다. 네 번째 핵심은 자본을 일하게 두는 사고방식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을 그저 소비의 수단이나 통장에 쌓아두는 대상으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자동화 투자의 성공자들은 돈을 나의 직원 또는 일꾼으로 인식하는 근본적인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달 내가 땀 흘려 번 100만 원은 단순한 월급이 아니라 앞으로 나를 대신해 시장이라는 일터에서 부지런히 일할 노동자라고 생각하는 태도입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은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아낀 자본을 꾸준히 시장에 투입하는 데 집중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내가 직접 노동해서 버는 돈보다 자본이 스스로 일해서 버는 자본소득이 점점 더 커지는 마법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자본 소득이 복리로 쌓이며 결국 억대의 자산을 형성하고 당신을 힘겨운 노동의 굴레에서 벗어나 진정한 재정적 자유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부자가 되는 가장 확실하고 지속 가능한 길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강력한 자동화 투자 시스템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구축해야 할까요? 첫째, 당신의 재정적 북극성을 정하는 것처럼 명확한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당신의 최종 목표가 총 자산 10억 원 달성인지 아니면 월 300만 원의 안정적인 현금 흐름 확보인지 명확히 해야 합니다. 자산 성장이 주요 목표라면 S&P 500 EFT, 나스닥 100 EFT와 같은 성장형 자산의 비중을 높이고, 현금 흐름이 우선이라면 SCHD 같은 고배당 EFT나 리츠, 고배당 주식 비중을 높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목표가 분명해야 투자 전략의 방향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둘째, 강철 같은 심리적 방패인 비상자금을 확보해야 합니다. 모든 돈이 동시에 투자되어 일할 필요는 없습니다. 언제든 꺼낼 수 있는 3개월에서 6개월치 생활비는 반드시 현금성 자산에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대기자본은 시장이 일시적으로 급락하는 상황에서도 당신의 심리가 흔들리지 않고 장기 투자 전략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대기자금이 없다면 시장이 급락할 때 어쩔 수 없이 손해를 보고 투자 자산을 팔게 되어 복리 구조가 근본적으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 비상자금은 당신의 투자를 보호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어선입니다. 셋째, 멈추지 않는 복리의 엔진인 자동화된 재투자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월급이 들어오는 다음 날 미리 설정해둔 금액이 자동으로 EFT나 다른 투자 자산에 이체되도록 자동 이체를 설정하세요. 또한 투자에서 발생하는 모든 배당금이나 수익은 반드시 다시 재투자해야 합니다. 복리의 힘은 투자가 끊기지 않고 지속적으로 재투자될 때 비로소 폭발적인 가속도를 발휘합니다. ISA 계좌, 연금저축펀드 IRP와 같은 세금 효율이 높은 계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투자 수익에 대한 세금 부담을 줄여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이 세금 효율 계좌들은 장기 복리 성장에 날개를 달아줄 것입니다. 넷째, 나침반처럼 방향을 조정하는 정기적인 점검과 리밸런싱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동화 시스템이라고 해서 완전히 손을 놓고 방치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연 1에서 2회 정도는 당신의 포트폴리오를 점검하여 처음 설정했던 목표 대비 과도하게 성장했거나 비중이 커진 종목이나 EFT가 있다면 일부를 매도하여 원래의 자산 배분 목표에 맞게 다른 자산으로 이동시키는 리밸런싱을 해야 합니다. 이는 투자 위험을 관리하고 자산 배분을 원래의 계획대로 유지하여 안정적인 성장을 도모하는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리밸런싱은 당신의 투자가 항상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돕는 지혜로운 전략입니다. 이러한 자동화 투자 시스템을 구축하고 꾸준히 유지한다면 당신의 삶에는 어떤 놀라운 변화가 찾아올까요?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크게 느껴지는 것은 심리적인 안정감입니다.
더 이상 내일 당장 회사에서 무슨 일이 생길까? 혹은 시장이 폭락할까 전전긍긍하며 밤잠을 설치지 않게 됩니다. 노동소득에 대한 의존도가 줄어들면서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대로 시간을 쓸 수 있는 선택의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시스템이 자본을 불려주는 초기 5년 차에는 배당과 시세 차익을 합쳐 월 50만 원 수준의 월세 한 채 효과를 경험할 수 있고, 10년 차에는 월 100만 원 수준의 자본소득으로 주 4일 근무와 같은 삶의 전환을 꿈꿀 수 있게 됩니다. 15년 차에는 월 200만 원 이상의 소득으로 사실상 조기 은퇴까지도 현실적인 목표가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통장 잔고가 늘어난 것을 넘어 내가 시간을 사는 과정이며 경제적 자유라는 진정한 의미를 몸소 깨닫는 여정입니다. 진정한 경제적 자유는 돈의 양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시간을 쓰고 삶을 주도할 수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나는 남들과 달라 특별하다는 착각이나 다른 길이 더 빠르고 쉬울 것이라는 환상에 빠지기 쉽습니다. 단타 매매 유혹, 특정 종목의 급등락에 현혹되어 당신이 힘들게 세운 시스템을 이탈하는 순간 복리의 마법은 한순간에 멈춰버릴 수 있습니다. 복리는 겸손한 사람을 위한 게임이며 꾸준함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가진 자에게만 그 경이로운 보상을 허락합니다. 시장의 온갖 소음과 불안한 뉴스에 귀 기울이기보다 당신이 신중하게 세운 견고한 시스템을 믿고 묵묵히 나아가십시오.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서 감정적인 결정을 내리지 않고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 어떤 자신만의 노력을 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세요. 결국 돈이 일하는 자동화 시스템은 단순히 숫자의 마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불안했던 마음을 다스리고 시간에 대한 통제권을 되찾으며 진정한 삶의 주인이 되는 태도의 증명이자 철학의 완성입니다. 오늘 당신이 심는 작은 습관과 견고한 시스템이 10년 후, 20년 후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거대한 부의 숲을 이룰 것입니다. 더 이상 돈 때문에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희생하는 삶이 아닌 돈이 당신을 위해 부지런히 일하게 만드는 삶의 여정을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이 시스템을 통해 얻게 될 시간과 정신의 자유는 그 어떤 물질적인 부보다 값지고 소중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빛나는 미래를 위해 이 영상을 통해 얻은 통찰을 행동으로 옮겨보시길 바랍니다.